없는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 클랜과 관련돼서 성격이 안 맞아요. 저는 뭐 얽히는, 얽히는 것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두 번째는 만약에 제가 클랜장을 하잖아요. 제가 누군가를 관리를 못합니다. 그래서 클랜을 관리를 못해요. 그래서 클랜 거의 방치하죠. 그리고 그 세 번째로는 굳이 클랜의 필요성을 못 느껴요, 제가. 일단 그게 일단 이렇게 세 개 이유가? 이번에는 어떤 거 써볼까? 아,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무기를 골라보세요. 그럼 그 무기 쓰면 되겠네. 일단 방어구도 다른 걸로 골라놔야겠어. 아, 근데 방어구도 딱히 뭐 없어가지고. 야, 이런 것도 있네. 텔레스토? 텔레스토는 워낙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쓰지 않을까? <laughs> 단련된 다이너모. 오케이, 씁시다. 이거 심지어 걸작 드랍이라고? 한밤 일케이 샷건, 위스퍼 또는 슬리퍼, 실리콘 신경총. 야, 그냥 그냥 불타오르네 채팅창. 폭발 <laughs> 폭발 용광로 나왔어. 진짜 사람들이 그 검은 무기고에 대해서 많이 긍정적인 이미지가 가지고 있긴 하네요. 무기들이 다 그런 무기들밖에 안 나오네. 불붙은 난초, 모래속선. 아, 맞다. 심지어 저 이거 모래속선이 사람들이 걸작이라고 칭했던 그 옵션이에요. 가속 코일로 충전 속도를 올리고 충전 시간도 이거 걸작으로 또 멍튀기 하고, 이거는 뭐 상, 이건 뭐 신경 안 쓰는 거고, 신속 발사로 약점 노려가지고 재장전 빠르게 한 다음에 사선으로 데미지 뻥튀기 있어야 하는 걸작 중에 하나라고도 말을 했었죠. 근데 정작 나는 쓰진 않았어. 실력이 좋은 사람들만 썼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쓰시는 분들은 많이 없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응용하면 좋죠. 사람들이 진짜 검은 무기고 무기에 대해서는 진짜 고평, 고평가를 하네요. 이런 무기도 있잖아. 이런 무기. <laughs> 이건 옵션이 구려가지고 잘 안 쓰는데 이런 것도 있잖아. 갈란의 오른손. 아니 솔직히 황신칙룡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좋아요. 옵션도 좋게 나왔어. 돌격탄창의 만방, 완전 자동 방아쇠 장치. 근데 문제는 이게 공격적 프레임이라서 그렇게 공수의 의미가 없긴 한데. 아, 실리콘 신경총 이거구나. 사람들이 막 불타오르고 있어. 야, 과거의 유산. 이것도 소위 말해 걸작 드랍이죠. 걸작까지는 아닌가? 망치머리도 많이 언급되네. 솔직히 망치머리가 좋은 무기긴 했어? 맞아. 근데 제가 망치머리 걸작이 걸작 드랍을 못했을 거예요. 자, 망치머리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스킨 이뻐 생각보다. 결국엔 악의 편. 저는 결국엔 아, 악의 편 자주 썼어요. 결국엔 악의 편. 그래, 이것도 들고 갈게요. 이게 걸작 드랍이죠. 위협 수준, 세라프 에스엠지, 게임의 법칙. 어디 보자. 세라프 기관단총도 제가 세라프 기관단총을 은근 자주 쓰거든요. 유통기한이 안 걸리는 기관단총이어가지고 세라프 기관총은 꽤 자주 썼어요. 여기 있네, 세라프 기관단총. 무조건 데미지는 무조건 장전은 탈착으로 썼어요. 탈착 안 나오면 버렸어. 솔직히 이거 세라프 기관단총은 기본적으로 재장전이 너무 구렸어요. 재장전 없으면은 씨, 아, 진짜 갑갑해서. 심지어 무법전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근데 세라프 기관단총은 천백 제가 아니라서 세라프 기관단총은 제외를 할게요. 정예전은 딱히 좋은 특성이 없어요. 그러면은 위협 수준은 걸작 드랍으로 들고 갈게요. 폭발 용광로도 걸작 드랍으로 들고 가고. 야, 이것도 얻는다고 난리를 쳤는데 좋은 게 안 나와가지고 이게 그거죠. <laughs> 종마의 날 걸작드랍. 이거 줘도 안 쓰는 그거 아닌가? 시간 구문? 속사 프레임이라서? 제가 나포는 없어요. 달포는 있는데 나포가 없어. 쓸 거면 달포 써야 되죠. 아, 이것도 쓰자. 사람들이 줘도 안 쓰는 거 써야지. 정회자는 파밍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쓰죠? 황시측력. 에너지 특탄이 없네. 아, 맞다. 이거 썼다 했지? 안 줘도 들고 가. 꾸짖음은 저번에 썼고. 아, 이것도 쓰고 되겠다. 좋아. 이렇게 따라락 쓰고, 여기 따다닥, 여기 따닥 쓰고, 물리 하나만 더 들게요. 물리무게 하나만. 와, 그래, 이거 쓰자. 좋았어. 퍼펙트해. 아, 퍼펙트해. 내가 변두리 이동이 있나? 내가 제가 변두리 이동 나오는 족족 다 갈아버려가지고 변두리 이동이 없을걸요? 지구인의 바람. 내가 그거 나오는 순간순간마다 갈아가지고 변두리 이동이 없을 거야. 그래, 변두리 이동이 없네. 변두리 이동을 만들 거면은 차라리 여기서 만드는 게 훨씬 더 말이 되지 않을까? 근데 못 만드네. 포세이큰 북이라서. 아, 미안합니다. 우리 저격은 이거 쓰면 되겠다. 자, 아, 방어구는 안 만들었네? 방어구는 그냥 여기서 바로 만들면 되지 않나? 여기서 진영에서 바로 만들면 되잖아. 아, 내가 리바이어던 세트가 없어가지고 리바이어던 세트 못 만들어서 미안합니다. 아, 리바이어던 세트 다 모았으면 리바이어던 세트를 만들었을 텐데 리바이어던 세트가 없네. 갬빗. 아, 이거 갬빗 프라임, 이거 갬빗 이것도 세트 모았어야 했는데 솔직히 이것도 못 모은 것도 좀 아쉬워요. 방어구는 그냥 스킨으로 대체할까? 하, 근데 스킨도 뭐 없어가지고. 방어구도 솔직히 모아놓은 거는 그거 말고는 없어가지고 그래도 그거 낄까? 그냥 이거 쓸까? <laughs> 이때 향연 때는 내가 그때 게임 안, 그때 워록을 안 키웠어가지고. 와, 깨끗해. 경기도 좀 재밌는 거 있으면 그것도 써봐야겠다. 아, 이거 있네. 이거 하나도 안 써놨네. 그리고 보니까 리바이어던 숨결. 심지어 이거 총매제도 있잖아. 나 이거 왜 총매제 왜 그게 없지? 이거 총매제 조건이 뭐였지? 잠깐만, 왜 기억이 안 나지? 내가 이, 내가 이거 총매제를 안 했나? 총매제 퀘스트를 안 했나? 어, 왜 기억이 안 날까? 이 단에 재단해야 되네? 이거 재단해야 되는 거구나. 아, 재단을 안, 했, 안 했어가지고 당연히 없지. <laughs>